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이 계신데 성공하는 사람들의 덕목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배경이 뭐냐 이거예요. 배경이. 이 성공이라는 건 자연스럽게 가는 과정이지 고난과 고통을 겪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. 이건요. 고난과 고통 겪어서 이건 못해요. 될 수밖에 없다는 확신이 들어야 돼 이게요. 그런 확신이. 싸고 좋은데 이거 안 되는 게 더 웃기지. 안 그래? 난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요. 될 수밖에 없대 이건. 누가 뭐래도 될 수밖에 없대. 누가 뭐래도. 그러니까 계속 하다 보면 걸려요. 그래? 나도 한번 써볼게. 그래볼게. 이런 사람이 걸린다니까? 그럼 그 사람 붙잡고 하면 돼요. 부정적이고 왜 그런 거 아니야. 저걸 깨서 저걸 사업을 시켜야 내가 돈을 벌 텐데 그 맨날 싸매방 뭐 하려고. 놔두세요. 그건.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. 여러분들이 아무리 능력이 좋고 대통령 할아버지 가도 안 되는 사람이 누가 있냐. 사람은 그 사람이 옛날에 살은 환경이 어떤지 몰라도 이만큼 묻힌 사람, 이만큼 묻힌 사람, 이만큼 묻힌 사람이 있어요. 이만큼 묻힌 사람은요. 대통령 할아버지가 박한길 회장님 가도 안 나와. 여기 와서 환경에 와서 들어보니 내 눈으로 봤죠. 확신과 믿음이 갔죠. 가능성을 봤죠. 감사하죠. 신나죠. 나한테도 저런 일이 생길 수 있겠구나. 되겠다. 나도 부자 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감사함이나 열정이 생기죠. 그래가지고 기쁜 소식을 막 전하러 다 다니죠. 근데 집에 들어가 생각하니까 저 인간도 안 오고 저 인간도 안 오고 저 인간도 안 오고 나 혼자 하고 있네. 이게 힘들어요. 나 혼자 하는 게. 이게 나 혼자 하는 게 안 힘든 게 이상한 사람이라니까. 그럼 그 힘든 걸 덜 힘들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덜 힘들게. 어떻게 덜 힘들게 해주냐 이거죠. 그런 것만 우리가 알아내면요. 같이 팀워크를 이뤄서 판매사 가는 건요. 이 환경의 중요성만 하면 판매사 가는 게 저걸 여러분들이 이걸 써보고 좋아서 누구누구 몇 사람 이렇게 이렇게 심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좀 매출 좀 올려가지고 30대 30 맞아가지고 15점 해가지고 7만 원 받았다고 사업자가 아니에요. 이것이 왜 중요한지를 아는 사람만이 사업자예요. 그 사람하고 같이 하는 그 파트너가 그걸 똑같이 배워서 복제해서 이 안에서 아까 얘기했지만 확신과 믿음, 본 사람하고 안 본 사람 차이, 확신과 믿음이 생기고 이 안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끊임없는 열정을 일으켜낼 수 있고 저 안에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, 자세를 잃지 않아요. 가보니까 해자고 몇 명 했더니 다 아무도 안 하고 나 혼자 네가 어쩌다 그런 걸 하냐 그러니까 집에 가서 혼자 생각하기 이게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맞아 이 다른 사람 돼도 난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집에 혼자 있잖아. 그러다 일주일 있다가 다시 생각해보니까 싸고 좋으니까 또 될 것 같으니까 또 나와서 또 하잖아. 그러다 또 한 두 명 질러보고 안 될 것 같으니까 집에 가 또 한 일주일 쉬었다 또 나오잖아. 백날 해보니까 되냐고? 그게? 안 돼요. 이건 집중해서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떡하냐. 그런 파트너를 방향을 잃지 않게 스폰서가 방향을 잡아줘야 돼요. 어떻게 잡아줘야 돼? 스폰서가 뭐 신이야? 방향 잡아주게. 여기 데려오시면 돼요. 여기로 오세요. 같이 손 붙잡고 다독거려주고 그 사람 위로해주고 배려해주면서 그거 데려오셔야 돼요, 여기요. 여기만이, 여러분들이 여기만이 모든 해결책이 나와요. 이 안에서 다 나와요, 이 안에서.